허허. 머리를 감고 나니까 굉장한 상태가 나왔네요.
<laughs> 네. 많이 극, 극손상이죠.
극손상. 안 그래도 제가 그 걸 봤거든요. 그 인스타에서 확대해가지고서는 머릿결 위주로 많이 봤는데, 아, 이거 슈렉이다.
음, 네.
<laughs>
아, <laughs> 나름,
음, 어, 고데기 해서 이 정도?
아, 맞아요. 고데기에서 정도.
네, 고데기 해서 이 정도면은 실질적으로 거의 솜털에 가깝다.
음.
예, 우리 고객님 오늘 샴푸, 기본 샴푸 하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지금 물기만 짠 상태인데요. 상태 보이시죠? 지금 서로 엉켜가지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동안 탈색 몇 번 하셨어요?
아, 이거 최근에 탈색을 또 했어요.
음.
왜냐면은 그 발레아주로 가닥가닥을 했었었거든요.
예, 근데 지금 발레아주 느낌은 조금 없어가지고.
네, 탈색 일 회 했거든요.
아,
전에는 삼 년 전에 발레아주 한 번 더 하고, 네,
삼 년 전? 아하, 일 년, 이 년, 삼 년. 이 끝에 부분에 발레아주 돼 있던, 아,
네, 남아있을 거예요. 네. 그러고는 이제 중간중간엔 두 달에 한 번씩, 네, 항상 전자연색이에요.
전체 염색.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극, 극 손상모가 오셨어요. 빗질을 한번 해볼까요? 당연히 뭐, 아이고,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내려가고 끝났네요. 예. 너무 좋아합니다, 이런 머리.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늘. <laughs> 이런 머릿결 너무 좋아해.
너무 신나 보이세요. <laughs>
<laughs> 샴푸는 중성 샴푸 쓰고 계세요?
샴푸 그냥 그 두피에 좋은 <laughs> 샴푸인데?
아, 진짜?
네.
두피 샴푸가 머리카락 더 거칠게 하는데.
안 좋게 해요?
예.
그래서 어쩐지 두피 샴푸 하면은 되게 뻑뻑해져요.
음.
<laughs> 엄청 덩어리로 뻑뻑해지는 느낌.
기본적으로 두피 샴푸가 기름기가 거의 없거든요. 왜냐면 두피에 기름 끼면 탈모가 발생이 돼서 세정력이 강해요.
아, 음, 아, 음,
두피 샴푸 대체로. 두피 샴푸는 이제 남자들 탈모 방지 때문에 맨날 남자들은 한 달에 한 번 자르니까는 매일 그런 거 써도 상관없는데 여자들은 이거를 지금 몇 년 동안 계속 이 긴 머리를 유지해야 되는데 그걸 매일 쓰면 안 되고 두피 샴푸는 일주일에 한 번.
<laughs> 네.
그리고 나머지 날짜는 약산성 샴푸.
음.
엠비티아이는 어떻게 되세요? 엠비티아이 알아봐야지.
<laughs> 저 뭐일 것 같아요?
F, F일 것 같아.
음,
당연히 에스에프?
어,
에스에프? 에스에프피?
음.
어때요?
다 맞춰보세요.
이에스에프피.
오, 맞아요.
과몰입자. <laughs>
신기하다.
그거 막 책도 사보고 한동안에 예, 사람을 조금이나마 이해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됐어요.
아, 진짜요? 맞아, 맞아.
그 사람의 인격이나 그런 걸 얘기해주진 않지만 예.
음, 맞아, 맞아.
약간 무드가 따뜻하셔서 그 F만의 그 느낌이 있으세요.
음, 갑자기 유튜브를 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복구 매직을 그냥 동네에서 손님들 아 머리 손상됐으면 아 그럼 제가 해드릴게요 이래가지고 별로 티 안 나게 그냥 했었어요.
네,
막 이름도 따로 안 붙이고 알아서 해드릴게 하면서 했는데 사람들이 탈색하면은 머리 아, 아예 못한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영상으로 좀 알리고 싶기도 하고. 예.
아,
고객님은 탈색이나 염색 손상도 있는데 샴푸 손상이 있어요.
샴푸 손상?
확실하게.
그게 어떤 거예요?
평소에 그 안 맞는 뻣뻣한 샴푸를 쓰셔서 그게 매일매일 누적되잖아요.
아, 그거구나. 음, 음,
그 알칼리, 강한 알칼리가. 이거는 그 샴푸에 의한 손상이 확실해 보여요. 그게 더 얹어졌어요.
음, 아, 네.
그 샴푸랑 너무 안 맞아요.
음.
지금 복구 매직 끝났고 머리 린스로 헹구고 나서 이제 말린 상태예요. 그 엄청난 숱과 곱슬이 지금 깔끔하게 다 잡혔고요. 특히나 여기 또 엔젤링이 있는 거는 예, 굉장히 잘 나왔네요. 많이 찰랑거리죠. 윤기도 나고.